제가 가수를 하면서 가장 자부심을 느꼈었던 적, 음, 물론 음, 당연히 저희 공연장에서 웃고 그리고 울고 있는 팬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때 가장 자부심을 느끼고요. 어, 그리고 편지나 여러분들의 가끔 메시지를 받을 때, 음, 제가 사는 원동력이에요 라는 말씀을 해주실 때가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더라고요. 음, 어떤 분은 정말 되게 가슴 아픈 일이었는데 지금 이제 고인이 되신 분이시지만 외국에 계셨던 분이세요. 내가 이제 시한부 판정을 받으시고 이제 떠나기 전에 김재중이란 사람의 노래를 듣고 싶다. 직접 보고 싶다도 아니고 노래를 들려주세요라는 게 마지막 말씀이셨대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큰 원동력과 그리고 음, 한편으론 누군가에게 힘들 때 그늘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정말 큰 의미로 음, 말씀드리자면 정말 어떤 분들은 삶, 삶의 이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들, 허, 정말 너무나 과분하게 사랑해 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정말 열심히, 이거는 뭐 자부심이라고 느끼는 것보단 정말 열심히, 정말 열심히 어, 좋은 음악 그리고 좋은 활동 음, 해서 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라고 오히려 음, 내가 음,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을 그분들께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어, 그 이유를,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